와.
We are on our way to airplane.
예. 아, 더워. 아니, 뭐래. 추워.
서서.
간다. 도착. 오, 짱 좋아.
행복해요.
좋아, 좋아.
근데 그 앞으로 기울어지는데. 조심해주소.
조심해줘서 얼굴 안 나와. 따라. 다시 올려봐.
헐, 이거 밝을 때, 낮잠 잘 때 이러고 하나 보다.
다, 다, 응. 그니까, 그니까. 구나.
피부가 저기를 다 두고 가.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
그치?
쩔어.
심지어 사백 엔이야. 명란 이거 봐. 이거 명란 이거랑 밥 하나 어때?
맛있겠다. 명란?
명란 이게 뭐야?
몰라.
스파게티, 스파게티. 명란.
맛있겠다. 어떡해?
너무 좋아해. 샐러드, 샐러드 라면이야. 우와, 진짜 장난 아니다.
몽블랑이랑 크레파랑 저거 앙코 다 이백 엔대야.
와, 미쳤다. 와, 이거, 이, 이 치즈, 치즈
맛있겠다. 이것 봐. 뭐, 어떤 걸 먹어야 잘 먹었고. 고래.
뭐야 이게? 도미.
도미소.
음, 맛있겠다.
돈미소. 어, 햄이다.
우와.
이건 술안주. 이것도 있어요.
어, 후추도 팔아.
음.
이렇게 하는 거래. 아, 사고 싶다.
<laughs> 근데 여기 진짜 여기선 안 해도 될 텐데.
나.
어, 야, 이것 봐. 퍼펙트 비오레.
저 이시하라 사건이야.
어, 그러네. 좋네다. 예쁘니까 찍어. 어? 아, 야노시온. 어, 야, 어, 야노시온 줄 알았어 했는데 야노시오가 있어.
<laughs> 그니까.
<laughs> 쩔어. 야, 여기 와서 급하면 이거 니 사면 되겠다.
어, 무지 있네?
너무 좋은데?
지금 사고 싶은데?
뭐야? 어? 니가 쓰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올인원 에센스 이거.
너 안 가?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미친 거 아니야?
어, 아, 아, 갈망, 갈망.
<laughs> 벗어날 수 없어. 갈망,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봐. 설마 마시멜로 안에 초코?
헐, 뭐야 이건? <gasps>
미친, 야, 이거 진짜 존나 배우니가 가방 끄네. 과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laughs> 가방 끝. 고깃집인가 봐. 힘들다.
와, 뭐 애기가
힘들지만 화이팅. 아. 두루루 두두두두두 짠. 책자도 있고. 너무 좋다. 짜잔.
어허이.
귀걸이랑.
어, 맞아.
맞아. 이것도 언니가 안 쓴다고.
오늘은
그리고 이 근처에 돈까스집 맛집 있잖아.
어, 맞아.
타메로그에.
집이야.
헉, 뭐야?
처럼.
헐.
서로인 스테이크.
뭐, 뭐 팔아? 뭐, 뭐야, 뭐야?
서로인 스테이크랑 이런 거 파는데?
약간 그거 같다. 그 캐럿도.
캐롯도. 그지? 야, 한번 와보자.
어. 어떡해?
어, 오자, 오자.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이런데.
대박 귀여워. 와, 도리야키 봐봐.
아, 귀여워.
와, 와, 이거 진짜 귀여워.
헐, 어떡해? 진짜 뽑고 싶어. 저 가방.
이거 제, 이거 진짜 동기다, 이거.
뭐야?
저, 저, 이 뭐지? 윌리 윌리?
윌리, 윌리를 찾아라.
윌리를 사랑.
윌리를. 음.
와, 이거, 이거 봐. 수건 개 귀여워.
헐, 삼백구십 원? 아, 맞아. 요즘에 좀 세일 기간이긴 하다. 헐, 뭐야, 귀여워. 야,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사야 돼.
졸라 귀엽다. 헐, 이거.
응.
헐, 스누피, 스누피 개 귀여워.
나 이거 사야 돼.
여기 가서 찍어야겠어.
어, 이것도, 해. 나 이것도 사야 돼.
여기 찍어야겠어.
쩐다.
그냥 튤립 탑이랑
음, 귀여우니까. 다 내 거다. 오메라.
홍보대사네.
아, 너무 좋아.
잘 뽑았다.
내 얼굴.
기자가 약간 사생같이 사진 찍었는데? 칼리스타 호.
귀엽.
너무 귀여운데?
본. 어. 완전 귀여워. 이것도. 카페 꼼싸. 쩔어.
아, 진짜 제대로. 도대체 저 불상이 뭔지 모르겠어.
이 컨셉이 뭔지 모르겠어.
좀 그치.
그냥 한번 쭉 돌자.
그러자, 그러자.
삼십 퍼센트씩 하면. 삼백오십 엔?
어, 괜찮다. 이거 지금 회, 회 들어간 거 아니야?
음, 어. 이 회가, 연어, 연어회가 이거래.
회, 회를 먹어야 되는데.
이백육십육.
우와, 이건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이천구백팔 원?
사백팔십팔. 괜찮지?
아, 구백팔 원? 헐, 되게 좋다. 졸라 맛있겠다. 이거 고등어인가? 뭐, 뭐지?
고등어는 아닌 것 같고, 뭐지?
졸라 맛있게 생겼어.
응. 장어.
회 같은 거 그지?
그니까.
소고기
호주산.
이거?
차돌배기처럼, 어, 돌배기처럼.
차돌배기?
응.
이것도 맛있겠는데?
양이 너무 한,
그러면은,
양이 너무 적다.
이거 할 때야 두 배 해가지고 이거 해야도 셋이
아, 맞아. 한번 싹 보자, 싹.
그래도 한국보다 싸.
엄청 싸지?
확실히 뭘 보니까 싸.
헉, 이걸로 샤브샤브 해 먹나 보다.
그니까.
샤브샤브, 엄마, 내가 가리고 있어.
좀 저렇게 되게 좋아 보여.
좀 더. 어, 그니까.
그냥 마트에서 파는.
에... 어. 날 찍어.
이런 거 볶아 먹고 싶다.
맞아. 야키소바.
지금 먹을 거 뭐 있지? 이게 탄탄면이구나.
뭔가?
아니면 아예 막 미소 말고.
아니면 아예 깔끔한 이런 거?
되게 깔끔해 보이네, 이거.
음, 맞아, 맞아, 맞아.
이 인분.
이거 먹으면 되겠다, 이거.
이거? 그래.
가자! 됐어, 됐어.
니신 믿는다. 이제 끝인가?
예!
아, 음료, 음료.
아, 음료, 음료, 음료.
아, 술, 술.
옐로우. 뭐가 좋나.
뒤쪽에는 있어요.
어, 뒤쪽에도 보자.
뒤쪽에는, 뒤쪽에는 일본 전통, 전통물인가? 어, 모양이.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어, 언니 여기야. 우리가 가고 싶다 했던 비프 팩토리.
어, 이거 되게 맛있어 보여. 아.
어, 맞다. 쭈루루루.
저 리모컨이 있지. 소파에 있을 텐데.
좀 나중에 면을 삶을까? 그래도 될 것 같아. 올라갑니다. 이거부터.
금방 있겠다.
제발, 제발.
아, 맛있겠다. 이거 미쳤다. 아.
まもなく武蔵小杉です。ジェイアール線はお乗り換えです。出口は右。
빵집.
듣고 있단 말이야. 뭐라는 거야?
예.
영상을 바꾸면 딱 잡던데.
어디로 가고 있나요?
지금 아카렌카 가고 있습니다.
아, 아카렌카 창고.
<laughs> 이마와 같이 아다시타치 아카렌카
그리고 나나 띠딘. 응. 햇빛이 너무 이게 딱 노을 질 때가 진짜 예뻐.
그니까.
어. 약간 이번에 신년이라 신년 컨셉으로 뭐 하나.
안에 진짜 예쁜데?
그치?
에도 시대처럼 꾸며놨나 보다.
아,
아, 그러니까. 아, 아, 여기 크리스마스 마켓은 없는데 이제 새, 신년이니까 어, 여기 신년 마켓 같은 거 같다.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계란을 아예 터트려서 찍어 먹지.
그치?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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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응,
이렇게 터뜨려?
응, 응.
놓치지 않고 스캔했지.
아, 히히. 쩔어. 언니 좀. 어, 쩔어.
아, 숨쉬어. 거 아니야? 어, 너무 잘 보인다.
포크가 두 개.
응? 포크 두 개? 왜냐면 아까
많이 주셨네.
알아들었나?
포.
진짜 개 이쁘다.
알고 보니 한국 분이 아니시.